설마 마이크가 또 꺼져 있던 건 아니겠지?
아니?
마이크가 언제 꺼져 있을지 모르니까 <laughs> 확인을 수시로 해야 하는데 자꾸 확인을 안 하네.
그럼 형이 마지막으로 했던 말이 뭔데?
나?
어.
그러게 내가 마지막에 했던 말이 뭘까?
내가 기억하기로는 저 사람 도망 잘 치네.
틀렸어 이놈.
만렙이니까.
틀렸어 이놈아.
그럼 그때 이후로 마이크가 꺼졌다는 소리네.
난
아, 디스포!
제일 빠른 전사. 아, 핵이다!
오, 뭐야, 핵이다!
핵이다!
아까 걔 핵이다!
아! 도망쳐, 핵이다!
<laughs>
도망쳐!
핵폭탄이다.
핵을 죽여 빨리! 이따 총을 어떻게 죽이지? 근데 그 와중에 좀비생 딜이 별로 없네. 어우씨. 아, 내 걸려.
와.
아니, 씨. 아, 날라온다, 씨.
아! 멈춰.
디스포라도 살려야 돼. <laughs> 디스포라도 살려야 돼. 아이고, 죽는다! <laughs> 죽는다! 디스포 죽는다.
<laughs>
도망가야 돼. 살고 싶으면 도망가야 돼.
핵이야.
아니, 그 와중에 좀비 일하고 있어! 아, 그. 아우, 내 걸리는 거 보니까, 아! 어우, 저걸 어떻게 피해. 좀비님 상태 저걸 어떻게 피하라고.
와, 신경불복탄들 아주 잔뜩 날리네.
어우, 씨. 어, 잠시만!
야, 그 보스레이드, 야, 보스레이드다!
아! <laughs> 꼈어! 어이씨. <laughs> 아, 제일 센 좀비가 지금 두드려 쳐맞고 있어. 아, 드래곤볼 보는 거 같네, 뭔가.
아,
기탕 공격 미친듯이 하네. 아!
뭐야, 이거, 물주기.
저 가디언 기술이야.
한 방 뒤졌어.
<laughs> 저 자이언트인가 가디언인가 둘 중 하나일 거야.
고고고. 친구 박아.
아, 이게 아니지.
엑살.
부정행위로 신고해야지.
잠깐만. 오늘의 미스터리 버블.